네! 안녕하세요, 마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가루 괴물을 가져왔는데 이 몬스터 액체 괴물을 가져왔습니다. 근데 이게 가루인데 물에 넣어서 저으면 이제 액체 괴물 이렇게 된다 해서 한 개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렇게 여러 개를 사와가지고 대왕 가루 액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큰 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엄마야, 이 통을 갖다가 이게 3분의 2만큼 부은 다음에 가루를 3분의 1만 부으면 한 개 분량이 완성된다고 하네요. 자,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에다가 이 신비한 3회분 이 가루가 있는데 이 가루를 한번 부어볼게요. 오케이, 됐어. 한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루가 원래 하얀색인데 물에 들어가니까 다 이렇게 초록색으로 됐네요. 자, 한번 저어볼게요. 자, 일단은 찬물이라서 그런지 덩어리 느낌이 나기도 하네. 야, 그래, 잘 되고 있는 걸 거야. 오, 뭉치고 있어! 오, 아까보다 점도가 좀 더 생겼어요. 아이, 더럽게 안 뭉쳐지네. 아, 그러다 대왕 언제 만드니? 이 친구야. 되는 거 맞아? 네. 일단은 이거 그냥 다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한 개가 완성이 될 것 같아요. 예. 한 개 있는데 이렇게 벌써부터 힘들어 버리면 이따가 대왕 액괴 만들 때 어떻게 만드니? 오, 이제야 좀 뭉쳐지는 느낌이 듭니다, 여러분. 오, 네. 일단은 됐는데 한번 해볼게요. 자. 아, 요런 느낌이네요. 네, 이 정도. 자, 그러면 한번 본격적으로 물 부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지금 이게 8개가 있으니까 1개, 2개, 3개, 4개, 5개, 6개, 7, 8개. 이 정도 하니까 물이 꽤 많아졌네. 자, 이제 손을 약간 좀 씻고. 괜히 담갔나? 끈적, 끈적, 끈적! 자, 이제 이 똑같은 이 가루가루 액체 괴물 가루를 이제 3회분이라 하는데 1인분이라는 거, 네, 속지 마시고요. 그냥 싹 다 부어줍니다.
자, 이제 이 나무젓가락님으로 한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오! 지금 잘 안 보이시죠? 자, 여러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좀 뭔가 완전 덩어리가 졌어요. 오, 이거 레알 밥도둑? 그러다 죽어요. 자, 지금 완전히 뭉쳤어 얘가. 오, 회오리 바람. 오, 어지러워. 돌아라 액괴들이여. 오, 잘 뭉치네. 오, 생각이 완전 잘 뭉친데? 아, 여러분 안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는 끝도 없을 것 같아요. 진짜로 제 손을 희생해가지고 네, 한번 해볼게요. 자, 한번 비비어 제끼고. 아! 아니, 이거 느낌이 뭐야 이거? 오, yes. 아, 그 영화 에이리언에서 나오는 그거 괴물 침 같네요. 으! 으악! 으악! 냄새가 참 역같다. <laughs> 느낌 좋아. 아, 근데 이거 냄새가 진짜 최악이다 진짜. 이 미끄러져서 이게 뭉갤 수가 없어 이건. 주문하신 액괴 스파게티 나왔습니다. 물을 한번 더 넣어볼게요. <laughs> 오, 난 이 느낌이 제일 좋다. 찹찹거려, 찹찹. <laughs> 찹찹찹찹찹찹찹. 오, 삼각 팬티. 죄송합니다. <laughs> 우와! 처음 한 개 했을 때 있잖아요. 한 개 했을 때보다 지금 훨씬 느낌이 완전 뭉쳐져 있고, 오, 진짜 느낌이 너무 좋아! 이게 좀 뭔가 설탕공의 느낌이 납니다. 설탕공이. 오, 이거 느낌이 너무 좋은데, 근데? 하하하하. 그래서 물을 망한 것 같은데? 제발 섞여주라, 얘들아. 그래서 완벽한 액괴가 되어다오. 근데 이런 작은 것들은 막 손에서 오잉? 이러고 막 도망쳐요. 그래서 뭉개볼게요. 오잉? 이러고 막 도망칩니다. 아까보다 확실히 많이 뭉쳐졌어요. 근데 이런 작은 쪼가리들이 이게 안 부서져. 이게 서로 이렇게 이음줄이 돼 있어요. 이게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게 진짜 서로 거미줄처럼 엄청 세게 엮여 있어요. 여러분, 이거 책상에 한번 꺼내볼까요? 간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잠깐만. 풍선, 풍선. 자, 이렇게 귀를 모아주신 다음에 한번 이따 이렇게 잡고 <gasps> 보셨습니까? 잡고 아니 대도 터져요. 오늘은 이렇게 액괴를 만들어가지고 가루로 대왕 액괴를 만들어가지고 놀아봤는데 이게 느낌이 뿜뿜뿜뿜 이상 말할 거예요. 대왕 액괴 만들어서 놀기였습니다. 추천, 구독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